형, 또 살 빼야 된대.
What's so funny? Freak!
조커가 전세계 흥행 수입으로 10억 달러, 520만의 한국 관객을 돌파한 현 시점, 한국 시간 기준으로 21일 밤 조커의 속편 제작이 확정되었다는 보도가 할리우드 리포터를 통해 공개되었다가 오늘 또다시 데드라인을 통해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이 밝혀지며 기레기가 기레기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할리우드 리포터가 독점으로 공개한 이 내용에 따르면 전세계 흥행 수익 10억 달러를 달성하며 전세계에 돈을 긁어모으고 있는 이 시점에 조커의 속편을 제작하기로 결정하였으며 감독 토드 필립스를 비롯하여 공동각본가인 스캇 실버까지 조커 후속작의 시나리오를 쓴다고 밝혔습니다. 토드 필립스 감독은 이전 인터뷰에서 두 번째 조커 영화를 만들 의사가 전혀 없다고 했지만 이건 뭐 흥행이... 하지만 할리우드 리포터를 통해 전해진 내용과는 다르게 데드라인사는 현 시점에서 토드 필립스 감독 등 제작진 누구도 속편을 위해 진지한 논의를 한 적이 없다고 다시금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영화의 개봉 전 호아킨 피닉스는 토드 필립스 감독에게 장난식으로 속편 구상 안 해요? 다룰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고, 만약 속편이 제작된다면 단순히 범죄의 왕자와 같은 캐릭터를 다뤄서는 안 되고 이번 영화처럼 뭔가 영화적으로 반향을 일으킬 만한 내용이 있어야 한다. 지난 한 달 반 동안 이 영화가 그토록 많은 잡음과 논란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소통할 수 있었던 것은 실제 영화의 이면에 깔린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많은 영화들은 단순히 영화에서 보여지는 스파크에 대한 것이지만 조커는 그 스파크를 만들어내는 파우더에 대한 것이다. 그런 것들을 다시금 구현할 수 있다면 속편으로서 흥미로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며 속편에 대한 참여 가능성과 관심을 표한 적도 있었죠. 참고로 이번 조커의 예상치 못한 흥행으로 토드 필립스 감독은 1억 달러가량을 보너스로 챙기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와, 10억 뒤. 사실 전세계 10억 달러 이상 수입을 달성한 영화라면 속편 제작의 가능성이 매우 크고 2편 또한 1편의 후광으로 망할 리가 없기 때문에 속편이 개봉된다고 해도 사실 크게 놀라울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언제 속편 제작을 발표하느냐, 언제부터 제작을 진행하느냐죠. 그리고 전세계 10억 달러 수입이라는 이 기록 자체가 중국에서 개봉을 하지 않고 달성한 기록이기에 그 의미도 굉장히 큽니다. 2019년 10억 달러 이상 흥행을 성공한 영화는 어벤져스 엔드게임, 라이언킹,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캡틴 마블, 토이스토리 4, 알라딘, 그 다음으로 현재 시점 기준으로 조커가 10억 달러를 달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할리우드 리포트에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속편이 제작됨에 따라 이 영화로 레전드를 찍은 주인공 호아킨 피닉스의 복귀 또한 높은 확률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추가적으로 조커뿐만 아니라 토드 필립스 감독은 워너브라더스의 회장 토비 에머리치에게 DC 캐릭터들의 기원을 다룬 오리진 스토리를 디벨롭할 수 있는 방향성 등을 제안했고, 워너 측에서 이 내용이 검토되어 최소 한 편 이상의 DC 캐릭터의 오리진 영화를 제작할 수 있다는 정보까지 보도됐습니다. 하지만 워너의 토비 에머리치가 토드 필립스를 만났다는 이 보도 또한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어요. 아, 이 기레기 새끼. 이미 배트맨 무비에서 몇 차례 등장했던 렉스 루터 박사가 토드 필립스 감독의 향후 origin story movie로 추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루터 박사나 리들러가 다뤄졌으면 좋겠어요. The End라는 문구를 끝으로 완벽에 가까웠던 1편, 전편만한 속편이 나오는 것도 드문 일이고 단일 작품으로 가장 완벽한 영화라고 생각했는데 그 1편에 뒤지지 않는 속편을 만들려면 대체 어떤 이야기를 다뤄야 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만약에 속편이 제작된다고 하면 1편과는 완전히 다른 색깔을 가진 작가주의적인 성격의 영화를 다시금 보여주고 우리 와킨 형이 2편에서는 흑화된 조커의 모습을 좀 더 제대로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모쪼록 조커가 세상에 나온 지 2달 정도가 지났는데 앞으로 등장하게 될 조커 후속편의 소식도 기대해보겠습니다.